여러분께서 창의적 인재가 되고 싶다면, 더 나아가 대박을 치고 싶다면 많이 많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뼈, 아, 네.
오늘 완벽한 공부법 59강.
예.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대박을 내는 유일한 방법. 예, 유일한 방법 뭔가요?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뭐 이것도 말씀드렸지만 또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가 지금 창의성 파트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창의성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저 하나 대박을 내기 위해.
대박이죠. 뭐.
대박을 내기 위해.
떼돈 벌기 위해서.
그렇지.
예.
떼돈 벌거나 뭐 최고의 명성을 얻거나 아니면 세상을 바꾸거나 임팩트를 주기 좋은 표현이네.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예.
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건데 <clears throat> 우리가 창의적인 사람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그것이 정말 그 뭐랄까 개그맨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개그맨이 우리 되게 똑똑하잖아요. 가끔 저희가 이제 밥 먹을 때 그 신서유기를 애랑 같이 보고 애도 우리 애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같이 봐요. 깔깔이 웃는데 이수근 보면은 그리고 너무 웃기는데 우리가 그 개그맨이나 코미디언 높게 치는 이유는 발언의 개수에 비해서 터지는 그 비율이 많아서거든요.
드립 짱이잖아요. 드립신이잖아.
그러니까 뭐 그냥 입만 뻥끗하면 막 웃긴 거야.
웃겨.
그러니까 우린 창의적인 사람이 되게 타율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진짜 창의적인 사람은 뭐 하나 할 때마다 빵빵 터지고 별로 실패도 없고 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저는 특히 이제 개그맨 보면서 많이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창의성에 관련된 거의 모든 연구 결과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창의적인 사람은 이런 그 한 번 한 번 내뱉을 때마다 대박을 치는 개그맨이기보다 말을 정말 많이 했는데 <laughs> 대부분 썰렁하고 하나가 초토화시키는.
그럼요. 전형적인 복잡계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시도를 훨씬 많이 하는. 그러니까 아이디어 질이 좋은 게 아니라 아이디어 양이 많은데 그냥 많은 게 아니라 압도적으로 많은 그런 사람이 창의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완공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창의성 편에 도전도 많이, 실패도 많이, 도전도 많이 하고 실패도 많이 하고. 아니면 아이디어 양이 많다는 얘기는 도전도 많이 했다는 뜻이고 실패도 많이 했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예시는 저희가 그 오리지널스에서 나와요. 오리지널스가 어떤 사람이냐? 당연히 이게 뭐지? 도전도 많이, 아이디어 양이 많은 사람. 그래서 저희 책에서는 그것도 인용을 했고, 또 오리지널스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탁월한 아이디어는 어디서 오는가, 이것도 창의성 혁신에 관한 책인데 거의 똑같은 얘기가 나옵니다. 아이디어 양이 많은 사람. 그래서 뭐 예를 들어보면은 우리가
그다음에 그것도 똑같은 얘기예요. 신영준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럼 인정, K 인정.
예. 예, 창의성의 대마왕 신영준도 똑같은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 우리 영준이도 여러분 잘 모르실 수 있어요.
예, 시도 자체가 여러분이
왜냐면 성공된 것만 보니까. 근데 아우, 실패 진짜 많이 합니다. 예, 그렇죠.
시도양 자체가 달라요. 예.
근데 어떻게 하면 도전도 많이 하고 실패를 많이 할 것인지는 좀 뒷부분에 말씀드리고 좀 예시를 들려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모차르트 하면은 아마데우스 생각하면서 모차르트는 뭐 작곡한 것만큼 한 것 하면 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생각하지만 실제로 모차르트가 35세까지 만든 작품 수만 600곡입니다. 600곡. 근데 우리 안에 회자되는 것은 뭐 10곡에서 뭐 20곡 정도? 나머지는 다 이렇게.
그 다음에 그것도 이제 완공에는 이렇게 자세히 안 썼죠. 우리 최근 공부한 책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 보면 모차르트 여러분 뭐 4살 때부터 뭐 작곡했다 다 뻥이에요, 여러분 그런 거.
예. 그거 초창기 때 작곡 거의 아빠가 해준 걸로 거의 돼 있고요.
예, 그게 어떤 출판업자가 그거를 되게 영웅시해서 뭘 팔려고 했는데 그게 도시전설이 돼버렸대요.
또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그래도 빠르긴 빨랐어요. 그 열 몇 살 때부터 17살인가? 뭐 5살 아무튼.
그러니까 거기다가 일찍 한 것도 분석한 결과 또 아버지가 많이 개입됐다.
예, 예, 그럼요.
이런 얘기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그리고 뭐 바흐 같은 경우는 뭐 그 음악의 아버지인가요?
아버지.
어머니가 1000곡 정도 작곡했는데 우리한테 뭐 남겨진 곡은 뭐 10곡 정도 되지 않고, 뭐 피카소가 유명하고 막 10,000개 이상의 걸 만들었고요.
음, 음,
이게 저희 이제 아인슈타인 얘기가 나오는데 아인슈타인만큼은 뭐 그냥 뭐 하나 논문 내자마자 다 그 초토화시키지 않았나.
음,
그리고 그럴 것이 1905년에만 5개 논문을 발표하는데 이게 거의 뭐 이 물리학계를 아주 이렇게 뒤바꿔버리는, 응?
음, 음,
그런 논문을 냅니다. 그때가 26살이에요. 대단하다. 어? 그래서 아인슈타인은 뭐 그냥 내는 논문마다 대박 터졌겠거니라고 생각하겠지만 아인슈타인이 생애 쓴 논문이 248개나 된다고 합니다.
음.
그 중에 이 중에 뭐 영향을 못 미친 논문도 꽤 많이 있었고요.
생각보다 진짜 많이 썼어요. 음,
또 좀 관심이 있으시면 아시겠지만 아인슈타인은 양자역학을 부인했기 때문에 삽질도 많이 했습니다.
음,
근데 흥미롭게도 그거를 부인하는 과정 가운데 우주 상수라는 거를 나중에 알게 돼서 우주가 가속 팽창하는 것에 대한 뭐 이론적 배경인가 이런 것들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음, 음.
어쨌거나 아인슈타인도 내는 논문마다 다 된 것처럼 생각했지만 그게 아니라 실패도 많이 했다는 거.
그럼요. 헛소리도 했는데 무슨.
그래서 제가 그 창의성 전문가나 책에서 있던 내용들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예.
한번 읽어드릴게요. 큰 영향을 미치거나 성공적인 아이디어를 생산해낼 확률은 창출해낸 아이디어의 총수가 많을수록 높아진다.
비례한다.
예? 아이디어 창출에서는 양이 질을 예측하는 가장 정확한 지표이다.
양보다 질이다 이런 거 헛소리다.
그렇죠.
예.
독창적인, 잘하는데? <laughs> 독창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이상하게 변형되거나 더는 발전할 의지가 없거나 완전히 실패작인 아이디어를 많이 생각해낸다.
그럼 못하겠다. 예.
예.
위대한 사람은 덜 열정적인 사람보다 실수를 많이 한다. 막 등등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게 도전도 많이 하고 실패도 많이 한다는 게 솔직히 쉬운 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우리가 특히 대한민국에 살면서 도전 정신을 갖는다는 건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나중에 다음에 독서편 시작하는데 첫 시작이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거의 질문을 못 하거든요. 질문 못 하는 이유가 어떤 상황 가운데 뭔가 이 현상을 의문을 표시하고 그 의문을 표시한 것들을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는 자체를 잘 못 갖고 있어요.
타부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되게 허용하는 문화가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 보고 도전 정신이 있는 그런 문화다라고 말하기가 쉽지가 않죠.
아, 진짜 이게 나는 솔직히 타부 정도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중간만 있어도 가만히 간다 말이 있기 때문에 타부는 되게 금기시한다는 뜻인데 심지어 우리나라는 거의 타부 수준이라고 봐요, 나는요.
그렇죠. 그렇죠. 예.
진짜 질문이.
예. 그러니까 일단은 어떤 우리가 교육 과정에서는 사회 분위기도 무언가 도전 정신을 이렇게 북돋는 그런 분위기도 아니고, 두 번째, 실패도 많이 한다는 게 여러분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실패를 많이 했는데 그 실패가 나한테 데미지를 줘서 내가 일어서지 못하면 도전을 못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럼요.
그럼 필요한 것이 성장형 사고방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실패를 내가 성장하는 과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회복 탄력성이 있어야 되는데 성장형 사고방식이 아니라 고정형 사고방식이에요. 그러면 실패를 했어. 그럼 내가 실패하고 내 자아가 실패했기 때문에 다음 도전하겠습니까? 도전을 안 하죠. 그래서 이렇게 창의적인 사람들은 도전도 많이 하고 실패도 많이 했는데 그 사람들은 분명히 열등감도 여러 가지 있었겠지만 기본 밑바탕에는 성장형 사고방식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가 실패하고 실패하고 중간에서 이게 무슨 뭐하는 짓이냐 했을 때조차도 그거를 내가 꿋꿋이 받아들이면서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그러한 멘탈을 소유한 사람이죠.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왜 우리 완공이 일장이 믿음이냐? 믿음이 없으면 창의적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주 좋은 포인트시네요, 진짜.
예, 실패를 많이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께서 창의적 인재가 되고 싶다면, 더 나아가 대박을 치고 싶다면, 놀랍게도 여러분, 완공하고 일취월장하고, 완공 후 공부 얘기고 일취월장은 일 얘기인데 겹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이거 겹치죠. 예. 창의성.
이거는 개인의 창의성도 적용이 되지만 조직의 혁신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철장 때 자세히 얘기하겠지만 여러분이 이제 만약에 제가 오늘 우리 체인지 직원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연봉 1억 하면 얼마나 좋아요. 자, 상상해 봅시다. 연봉 1억. 유선이 벌써 웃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웃었어. 우리 시키자, 우리 유피디님 웃었어요.
<laughs> 우리 PD,
연봉 1억 상상만 해도 좋죠. 나 우리 직원도 연봉 1억 받게 하는 게 제 꿈이 아니라 제 구체적 목표라니까요. 뭐 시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뭐 10년 안에 그러면은 우리 직원들이 만약에 연봉 1억을 받죠? 그럼 저랑 고 작가님은 기업 가치가 1조가 넘어가기 때문에 저희는 몇 천억을 벌게 돼요. 이게 윈윈하는 구조거든요.
그렇죠. 예.
윈윈하는 구조예요. 그래서 저희는 체인지 그라운드에서 월급을 0원을 받습니다. 0원. 어차피 저희는 기업 가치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가 딴 데서 소득이 없으면 안 받겠는데 우리는 인세도 있고 강연료도 있고 그 다음에 뭐 IT 솔루션 회사도 있고 회사도 세 개이기 때문에 월급 나오는 데가 또 다른 데가 있기 때문에 체인지 그라운드가 직원이 제일 많고 이 친구들의 실패의 비용을 우리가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 월급을 포기하기로 했죠.
예. 잘 벌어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진짜 그 리더분들도 진짜 떼돈 벌고 싶으면은 어떻게 해요? 직원이 잘 되면은 리더는 최대 수혜자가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거 연결해보면 실패의 비용을 준비했기 때문에 직원들이 실패를 많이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럼요.
도전도 많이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아니 그 결국에는 이 리더분들 이거 들으시는 분들은 난 진짜 이재용 이런 부회장님 뭐 회장님 이런 사람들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실패하게 해주고 직원들이 창의적으로 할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럼 본인이 떼돈 번다니까요. 뭐 누가 떼돈 벌어? 본인이 떼돈 벌지.
그렇죠.
뭐 무슨
예. 맞아요. 아니 회사는 뭐지?
주식 가치인데요, 기본적으로.
대표랑 주주가 돈 많이 벌게 돼 있어요. 성장하면. 그렇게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여러분 우리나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일반인들은 이 주식 가치라는 거에 대해서 상장된 주식 이런 것만 그냥 뭐 왔다 갔다 하는 것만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뭐 이제 비상장이 상장하면서 그때 가치가 제일 늘어나는 건데 그런 게 일반인들이 되게 접하기가 쉽진 않은 경험이거든요.
그렇죠. 예. 확률도 낮고.
예, 그래서 저는 제가 체인지그라운드 직원들한테 말했어요. 내가 진짜 그래서 제가 막 1조 벌면은 제가 30%면 3천억을 버는 건데 만약에 매각을 한다면 그럼 나는 사택을 하나 줘서 싱글 직원들은 거기서 그냥 월세 안 내고 살게 해주겠다. 너무 좋아해. 그래서 뭐 그러니까 그래서 뭐 결혼 사례 3
야, 그러면 네가 저출산의 주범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싱글로 계속 사는 거 아니야?
그럼 그 조약을 걸어야겠네.
<laughs> 몇 년 있으면 결혼해라.
조약을 걸어야겠. 예, 결혼해야 된다.
더 기부해서 아파트 사줘.
아파트. 아파트까지는 내가 벌써 좀 쉽지 않잖아. 그러니까 규모가 있으니까 3, 4천억으로 아파트는 이제 쉽지 않은데 나는 진짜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하거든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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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아, 맞아. 음, 음,
그래서 오늘 아예 그냥 약속을 했어요. 내가 어느 정도 가치를 올리면은 우리 이 건물, 뭐 예를 들어 지금 저희 사무실 건물에 원룸이 작은 것도 많은데 이건 내가 20채 사갖고 뭐 회사로 사든 뭐 내 돈으로 사든 너희들한테 월세 안 내고 내가 다 지내게 해주겠다.
음, 음, 음,
예? 그래서 내가 아까 우스갯소리 그랬잖아요. 사내 커플 생기면은 하나씩 하나씩 두 개 얻을 수 있다.
음.
그래서 벽 허물어서 잘 살아라 그러면서. 예?
망치 하나씩 줘.
예, 그러니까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시도를 진짜 많이 하는 게, 그러니까 뭐 오늘 정리를 하면은 시도를 많이 하고 시도를 많이 하려면 어떻게 된다?
<laughs> 음,
실패의 비용을 감수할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된다.
그렇죠.
이게 핵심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착각하지 말자. 제가 하나 아까 이제 다시 서두로 돌아가서 개그맨들 제가 되게 인상 깊었던 얘기가 뭐냐면은 개그맨들 아이디어 할 때 막 깔깔거리고 하지 않는데요. 그냥 이렇게 조용히 하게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웃기냐?
맞아요. 예.
웃겨 뭐 이런 식으로 한대. 왜? 아이디어를 계속 내야 되니까 막 우리가 보면 막 개그맨들 막 짤 때마다 막 깔깔거리고 막 그럴 거야. 전혀 안 그런데요. 그냥 되게 무미건조하게 회의한대요.
음, 음,
그게 프로죠, 프로 여러분. 그런 노력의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제 탑 개그맨이 되고 거기 가서도 계속 실패하는 거예요, 심지어.
음.
여러분도 오늘 이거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대박 내고 싶으면 시도를 많이 해야 된다. 아셨죠? 오늘 강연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강연에 더 알찬 내용으로 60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